누구나 받고 싶어하지만 아무도 주지 않는 것. 혹시 썸네일 보고 돈 생각했나요? 뭐 돈도 해당하겠죠. 그렇지만 제가 제 동영상의 주제는 돈은 아니고요. 자존감 이야기입니다. 자존감 일곱 번째 동영상이에요. 제가 앞에서부터 계속 자존감에 동-, 관련된 동영상을 쭉 찍고 지금 일곱 번째 동영상인데, 뭐 이게 지금 뭐 대단원의 마무리를 하는 동영상이에요. 뭐 이 얘기 하려고 지금 동영상 일곱 개를 찍은 거예요. 어, 뭐 이런 거죠. 누구나 다 관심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주진 않죠. 누구나 칭찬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칭찬은 주지 않죠. 격려, 응원, 인정 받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이런 걸 주진 않죠. 뭐 전혀 주지 않는 건 아니지만 주기가, 주는 상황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잘못해서 다른 사람한테 어, 나 미안해, 잘못해서 사과했을 때 용서받기 권하지만, 원하지만 용서를 잘 안 하죠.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 보면 용서 못해! 뭐 이런 장면 많이 나오죠. 그리고 연민, 불쌍히 여김을 받고 친절함을 받고 싶어 하지만 어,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거나 친절함을 베푸는 걸 잘 안 하죠. 사랑. 아, 제가 이 노래를 엄청 싫어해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 노래 엄청 싫어합니다. 아니, 사랑을 줘야지 왜 사랑을 받으려고 해. 아, 얼마나 사랑을 못 받고 자랐으면 그 노래를, 그 노래를 들어. 이게 엄청 싫어하는 노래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사랑을 받으려고만 노력해요. 사랑을 주려고 노력하지 않고. 그리고 수용, 뭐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내가 못생겼어. 그럼 뭐 못생긴 거 받아들여야지 어떡해요. 못생긴 거 인정 안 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뭐 내가 잘생겨지나? 아니잖아요. 그리고 타인에게 감사하고 타인을 존중하고 타인에게 존중받고 싶어 하지만 정작 이런 건 주지 않죠. 어, 제가 뭐 생각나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그냥 이렇게밖에 안 적었는데, 음, 이거 말고도 많을 거예요. 우리는 타인에게 이러한 어떠한 긍정적인, 긍정적인 영향력은 많이 받고 싶어 해요. 아, 이거 긍정적인 영향력도 나중에 동영상 촬영할 주제이긴 해요. 긍정적인 영향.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타인에게 받고 싶어 하지만 <laughs> 보통의 경우 어, 대체적으로 타인에게 이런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아요. 이게 참 인생의 아이러니죠. 전 좀 거창하게 말해서 이게 저출산의 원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 뭐 이게 전부는 아니겠지만, 자, 무슨 말이냐면, 만약에 제가 아이를 낳았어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어요. 근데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이야. 돈도 많지도 않고 내가 학벌도 좋지도 않고 내 아이 뭐 특별히 머리도 똑똑하지도 않고 그런 평범한 사람이라고, 사람이라고 합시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위 사람들한테 내 아이가 관심받고 칭찬받고 격려받고 응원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내 아이가 자란다면 어때요? 내 아이가 용서받고 연민받고 사랑받고 사랑 듬뿍 받고 수용도 받고 감사도 받고 존중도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내 아이가 산다면 어떨까요? 비록 내가 돈이 없고 가난하고 내가 그 단칸방에서 월세 살아도 세상 살만하다고 느낄 거고 아이를 낳아서 키울만하다고 느낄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경쟁이 워낙 심한 사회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일단은 내가 돈이 많아야 돼, 내가 부자가 돼야 돼, 혹은 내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내야 돼, 내 자녀가 좋은 직장에 취직해야 돼, 이런 압박감 때문에 저는 자녀를 안 낳는다고 생각해요. 물론 그게 전부는 아니겠지만. 그래서 저는 이게 저출산의 원인하고도 관련돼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게 해결되면 사람들이 아이를 많이 낳을 텐데, 이런 게 해결 안 되면 아이를 많이 낳기가 어렵죠. 아이를 낳는 것 자체가 어렵죠. 뭐 요즘 이슈 중에 외로움도 있죠. 외로움. 요즘 뭐 일 인 가구가 많다고 해서 일 인 가구가 많다고 해서 뭐 일 인 가구가 전체 가구의 뭐 삼십육 퍼센트인가 뭐 그렇게 돼서 일 인 가구가 많다고 그러죠. 그러면 당연히 혼자 살다 보니까 외롭죠. 그래서 이제 외로우니까 뭐 개 키우고 고양이 키우고 뭐 그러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정말 웃긴 건 뭐냐면 사람들이 막 내가 외로워, 힘들어, 고통스러워 이렇게 하는데 정말 웃긴 건 다른 사람의 외로움을 달래줄 생각은 안 한다는 거예요. 어, 내, 나 외로움을 달래주는 걸 누군가에게는 받고 싶어 하지만 주지는 않아요. 어, 뭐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 개하고 고양이에게 쓰, 쏟는 그 정성, 그 돈을 그냥 친한 사람에게 쓰면 나는 외로움이 쉽게 해결될 것 같은데, <laughs> 내 개인적인 의견은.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laughs> 어, 개하고 고양이에게 꽤 많은 돈이 들어가고 꽤 많은 정성과 노력이 들어가는데, 아, 그 정성을 내 형제나 뭐 내 조카나 내 자녀나 내 부모에게 쏟는다면, 혹은 내 친구에게 쏟는다면, 그러면 좀 외로움을 덜 탈 것 같은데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진 않죠.
여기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불교에서 말하는 일곱 가지 보시예요. 무재칠시, 어, 화환시, 부드러운 얼굴로 상대방을 대하고, 언시, 따뜻한 말로 상대방에게 대해주고, 심시, 따뜻한 마음으로 대해주고, 안시, 부드러운 눈빛으로 대해주고, 신시, 친절을, 친절을 베풀어주고, 좌시, 좋은 자리 양보해주고, 어, 찰시, 입장 바꿔서 생각하고. 이 입장 바꿔서 생각하기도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라서 이거에 관련된 동영상을 또 찍긴 찍을 거예요. 음. 근데 이런 것들도 사람들이 받는 걸 좋아하잖아요. 이거 싫어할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막상 이걸 주냐 하면 잘 안 주죠. 어쨌거나 좋은 거 있으면 내가 차지하려고 그러지 양보하려고 안 하잖아요. 친절을 받고 싶어 하지만 친절을 베풀어 주려고 하지는 않잖아요. 입장 바꿔서 생각하기, 이 앞에 여섯 번째 동영상이 입장 바꿔 생각이 안 된다, 그 얘기가 여섯 번째 동영상이잖아요. 그러면 이거, 이것을, 이것이 제대로 되는 사회면 저는 좋은 사회일 것 같은데, 사람들이 왜 이걸 못하냐면 저는 이것에 대한 결정적인 원인이 저는 자존감이라고 생각해요. 자존감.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이런 걸 남들에게 베풀어 줄 수 있습니다. 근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이런 걸 남들에게 베풀어 주기가 어려워요. 이 동영상을 보는 사람 중에 자존감이 좋은, 높은 사람도 있고 자존감이 낮은 사람도 있을 텐데, 아, 저는 뭐 자존감이 낮은 사람을 뭐 욕하거나 원망하거나 그런 생각은 없어요. 근데 좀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 자존감이 낮은 사람에게 이런 걸 좀 베풀어줘서 그 사람들의 자존감을 좀 높여주면 어떨까 싶어요. 내가 이 전 동영상에서도 복지 이야기를 했는데, 복지가 그거잖아요. 돈 많은 사람에게 돈을 걷어서 돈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는 게 복지잖아요. 의료보험도 그러잖아요. 돈 많은 사람에게 의료보험 많이 걷어서 돈 없는 사람이 의료 혜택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의료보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자존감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정신적인 여유, 육체적인 여유, 경제적인 여유, 이게 어느 정도 이렇게 삶의 여유가 있는 사람이 그러지 못한 사람에게 이런 걸 베풀며 살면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좀 좋아지고 좀 세상이 좀 밝아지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제 목소리는 참 작아요. 제, 제 구독자가 이제 천 명 넘었는데, 그 말은 뭐 대충 말하면 이 목, 제 목소리를 듣는 사람이 천 명밖에 안 된다는 얘기죠. 제 목소리는 엄청 작아요. 그렇지만 저와 뜻이 맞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이러한 의견을 주위 사람들한테 좀 전해서 좀 이렇게 좀 사회가 좀 좋아지고 밝아지는데 좀 공헌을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뭐 비유적인 표현으로 예를 들어서 제가 막 몸살 감기로 이렇게 누워있다고 해봐요. 근데 이제 제 아내가 저한테 여보 물 좀 떠줘 이렇게 말했다 쳐봐요. 어떨까요? 화나죠. <laughs> 아니 내가 지금 몸살로 이렇게 몸도 몸, 이게 누워있고 막 이런 거 안 보여? 아, 물 좀 알아서 떠먹어. 나한테 물 달라고 하지 말고. 그러죠. 그러니까 내가 여유가 없으면 그렇게 돼요. 그런데 그냥 평상시라면 아내가 저한테 물 좀 떠줘 그러면 얼마든지 떠줄 수 있죠. 반대로 아내가 막 몸살 감기로 누워있어. 근데 아내가 여보 나 약 좀 먹게 물 좀 떠줘 그러면 아니 물 떠줄 수 있죠. 뭐가 문제야. 그러니까 정신적인 여유든 육체적인 여유든 경제적인 여유든 여유가 있는 사람, 자존감에 있는 사람은 이런 걸 타인에게 줄 수 있어요. 베풀어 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없는 사람은 베풀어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 조그마한 부탁, 좀 거창하게 말하면 사회적인 캠페인이에요. 저는 제가 뭐 유명 인사도 아니고 종교 지도자도 아니지만 저는 이게 진짜 우리나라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사람들한테 관심 주고 칭찬 주고 격려해 주고 응원해 주고 인정해 주고 용서해 주고 연민을 주고 사랑을 주고 불쌍하게 생각하고 사랑 주고 그리고 받아들이고, 아, 저 사람은 참 힘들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존중해주고 이런 세상이 되기를 좀 바랍니다. 그래서 좀 거창하게 말하면 저랑 뜻이 맞는 사람들이 있다면 어, 좀 주위 사람들한테 이런 거를 알려주고 베풀어 줬으면 해요. 그래야 세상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제가 좀, 어찌 보면 저는 뭐 그냥 별 볼 일 없는 그냥 보통의 평범한 사람인데, 어, 종교 지도자도 아니고 정치인도 아니고 연예인도 아닌데 어찌 보면 참 주제넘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저는 이게 우리나라의 미래, 국가의 운명, 저는 이게 국운이 걸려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부탁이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이거를 좀 전해줬으면 합니다. 마칠게요.